요즘에 인기가 많은 여신 앞머리 컷. 잔머리가 좀 내려와야지 얼굴 선도 고와 보이고 또 여성스러워 보이고 묶었을 때 얼굴도 커 보이지 않은 그런 게 있는데, 이렇게 길다 보면 축 처져서 좀 처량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르는 방법을 한번 같이 공유해 볼게요. 네, 뒤에는 어느 정도 레이어를 제가 다 잘라놨고요. 앞에를 지금 안 자른 상태인데 지금 보면 볼륨이 진짜 없는 편이에요. 착 달라붙거든요, 앞머리가 길면. 그래서 그거를 좀 자르기 위해서 섹션을 나눠 볼게요. 저는 우선 떨어지는 머리를 체크를 해요. 앞쪽으로 이 머리가 어느 정도 흘러서 떨어져 내릴지 흐르는 걸 보고 여기 꼭지점을 선택을 해서 삼각형 비슷하게, 그래서 만약에 머리를 묶거나 넘겼을 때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고, 요즘에는 얼굴 라인을 많이 감싸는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, 고객님들도. 그래서 조금 양을 내서 레이어를 내볼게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삼각형을 내린 다음에 가이드를 잡을 거예요. 가이드는 요즘 많이 하는 제일 중간. 고객님의 원하는 길이가 있을 거예요. 아마 중간 가르마를 요즘에 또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조금 짧은 것도 원하시는 분들은 코끝 아니면 뭐 입끝, 여기 중간까지도 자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거는 고객님의 취향이나 디자이너의 취향에 따라서 잘라주시면 돼요. 저희는 입 모양 정도 해서 사선으로 떨어지게. 앞머리가 길면 보통 뒤에도 레이어가 없고 앞에도 레이어가 없이 이렇게 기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두상이 모양이 뒤에서부터 이렇게 동그랗게 내려와서 이렇게 밑에가 더 좁아지기 때문에 앞쪽에 볼륨감이 더 없어 보이거든요. 모발 길이가 똑같은 라인에서 떨어지면 두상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일자로 잘랐어도 더 기울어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되게 축 처져서 초라함을 넘어서 남상이 되는 수가 있어요. 좀 머리를 묶었어도 이렇게 떨어지는 게 있어야지 여성스러운 게 훨씬 부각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앞머리가 길다고 예쁜 건 아니고요. 앞머리가 길면 자꾸 귀에 꽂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좋진 않아요. 그래서 우선 이렇게 작은 삼각형을 내고 이 정도에서 가이드를 우선 잡고 사선으로 갈 거예요. 그냥 뚝 자르지 말고 이 폭이 있기 때문에 사선으로 뭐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 사선으로. 그럼 사선이 보이죠? 작은 삼각형의 사선. 일자 머리는 아무래도 제일 스타트 부분이 무겁기 때문에 나중에 넘어갔을 때도 무겁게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사선으로 살짝 잘라주면 앞이 가벼워서 재커트를 많이 안 해도 돼요. 그리고 또 더 깊게 이렇게 해서 원래 가이드의 길이보다 1cm 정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다 내려서 그것도 조금 더 길게 보이시죠?
그래서 가운데 가름만 하니까 여기에서 다시 맞춰서 가이드 있죠. 첫 번째 가이드로 끝에 머리가 각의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떨어지는 거죠. 한 번에 이렇게 당겨서 잘라도 되는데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자르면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흐를 수 있게. 숱을 더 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더 깊게 섹션을 나눠서 해주시면 돼요. 이 끝나는 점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머리를 묶었을 때 더 떨어지거나 옆모습이 더 예쁘게 보이시려면 애교머리 여기 구렛나루에 삼각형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자연스럽게 앞이 짧고 뒤에가 길게 흐르듯이 잘라주시면 돼요. 근데 애교머리가 너무 양이 많아도 별로 예쁘지 않고 너무 적어도 좀 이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턱선에서 맞춰서 사선으로 가위를 넣고 그냥 둔탁해지지 않게 사선으로 가위를 커브로 꺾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지금 많이 깨끗하게 묶었는데 너무 애교머리가 많은 게 싫고 잔머리처럼 내리고 싶다 이러면 조금만 더 가볍게 짧게 잘라주시면 여기가 애교머리가 더 C커브가 확실히 되거든요. 안쪽도 좀 짧게 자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빼주면 애교머리가 훨씬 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묶어갖고 같이 떨어뜨리게 하면 얼굴을 더 감싸기 때문에 예뻐지죠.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애교머리가 드라이를 하면 이렇게 쏙. 지금 드라이 안 했는데 이렇게 넘어가시는 실루엣 보이시죠? 이렇게 보이시나요? 드라이 안 했는데 묶었을 때도 좋고 풀었을 때도 지금 이 레이어나 이런 느낌에서 훨씬 볼륨감이 있어요. 머리 묶었을 때도 레이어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묶을 수 있고 떨어뜨렸을 때도 예쁜 옆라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